실제로 제가 어, 저희 어머니께 해드렸어요. 만족도가 되게 높으십니다, 지금. 저는 개인적으로는 리프팅, 뭐 수술이 됐건 시술이 됐건 리프팅을 가장 추천을 할 것 같고요. 실제로 제가 어, 저희 어머니께 실 리프팅을 해드렸어요. 처음에는 제게 이제 겁도 많고 내가 무슨 좀 나이 먹어가지고 그런 걸 하느냐 하는데, 제가 좀 부담스러우시니까 절개를 굳이 넣진 않고 이제 비절개 방식으로 실 리프팅을 해드렸어요. 이렇게. 음. 지금은 되게 좋아하세요. 음. 그래서 만족도도 높으시고, 어, 가족한테 제가 실제로 시술한 것처럼 뭐 안전하기도 하고, 어, 숙련된 분들한테 하면 특별한 부작용도 이제 너무 염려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, 어, 만족도가 되게 높으십니다. 지금 추천합니다.
별이 다섯 개.
사실 음, 성형이라고 내 얼굴을 고치고 예뻐지고 싶다는 건 사실 누구나 갖고 있는 생각인데요. 어, 생각보다 일반인 분들이 그 내 얼굴에 대해서 지식이 많지가 않아요. 나는 이렇게 됐으면 됐다, 이렇게 하면 간단하지 않을까라고 잘못 오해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제가 꼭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개인적으로 생각, 그리고 옆에 카더라 통신에 너무 휩쓸리지 말고 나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어, 그 성형외과 전문의 원장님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꼭 전문가와 어, 진지한 상담을 통해서 시술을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기억나는 게 음, 턱이 이렇게 뭔가를 시술을 되게 많이 받으신 분이었어요. 이미 뭐 보형물도 있고 필러도 있고 그랬는데 자꾸 이제 추가적으로 시술을 많이 원하시는 분도 있고요. 어, 그다음에 이마가 되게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뭘 그렇게 넣으셨구나 그렇게 티가 나는 분인데도 더 빵빵하게 해주세요, 그런 분들도 있고, 어, 좀 제발 그만하세요 라고 사실 말리고 싶은 환자분들도 있었고, 실제로 제가 어, 지금 상태에서는 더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라고 어, 실제로 말씀드리는 분들도 있고요.